네, 케빈 Kordano입니다. 이 영상은 중요한 영상입니다. 코스모스 기반의 오스모시스 DEX에 대한 매뉴얼이거든요. 자, 면책조항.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DEX는 해킹의 위험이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투자금 전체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DEX의 early adopter가 되어보기 위한 기술 매뉴얼입니다. 자, 투자는 여러분 판단에 의해서 최종적으로 하시고, 자, 소액 가지고 하시더라도, 네, 이상. 자, 코스모스 DEX 해보기 오스모시스라고 있습니다. 저도 불과 하루 전에 알았습니다. 자, 크롬 웹스토어에 들어가야 됩니다. chrome google.com 여기. 자, 크롬 웹스토어 크롬 이 정도 해서 chrome.google.com 요거 도메인 확인하시고 클릭. Keplr 지갑을 설치할 거예요. Keplr KEPLR. 자, 요걸 또 클릭하십시오. 클릭. 자, 크롬에 추가합니다. 크롬에 추가, 확장 프로그램 추가. 됐죠? 여기 이제 나타납니다. 요걸 클릭하시면 돼요. 확장 프로그램에서 Keplr 요거 파랑색으로 되게 클릭. 됐죠? 나타나지 않습니까? 자, 메타 요거는 내가 안 보여드릴 거니까. 자, 됐습니다. 그럼 Keplr 지갑이 나타났죠? 클릭합니다. 계정 생성합니다. 12단어 저는 선택을 했고요. 이 12단어는 여러분 소중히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 재산의 모든 것, 남에게 보여줘서는 절대 안 되는 것. 자, 24단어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12단어, 저는 이제 매뉴얼 짧게 만들어서 저는 12단어를 선택했고, 여러분 이제 24단어 선택하시면 복구 단어가 이제 24개가 나와요. 그 24개를 간직하면 되는 거고, 저는 이제 간촐하게 이 매뉴얼을 만들어서 12단어를 선택을 했어요. 여러분의 기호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12단어. 자, 계정 이름, 자, Kordano라고 하겠습니다. 비밀번호. 자, 그러면 앞에서 했던 비밀번호를 맞춰야 돼요.
하나 앞에서 나왔던 것을 여러분 종이에 적어두시고 하나하나 맞춰야 됩니다. 완료된 거죠. 그러면 이제 업비트에서 케플러 지갑으로 이걸 다시 클릭하면 돼요. 케플러 지갑은 중요하거든요. 요게 제 주소입니다. 업비트 가서 코스모스를 출금하겠습니다. Kordano가 이건 아니기 때문에 메모는 선택 안 하셔도 됩니다. 출금 수량 최대 요 클릭하고 출금 신청하면 됩니다. 자, 보내십시오. 그러면 이제 케플러 지갑에 돈이 오겠죠. 여기에 이제 돈이 와야 됩니다. 개인 지갑입니다. 이것은. 요 케플러 지갑 공간입니다. 자, 이제 코스모스가 도착하기까지 좀 시간이 소요될 겁니다. 조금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자, 189개 이제 아톰이 왔고 제가 다 보냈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오시모시스는 코스모스 기반의 decentralized exchange 거래소입니다. 분산거래소라고 이제 이게 상용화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코스모스 기반 DEX인 오시모시스를 어저께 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app.asosmosis.zon이죠. 엔터 치고 케플러 지갑이 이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야, 이 지갑에 접근해도 되는 거야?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시모시스 DEX 공간이랑 케플러 지갑 공간이랑 서로 별도의 공간입니다. 이 케플러 이 개인 지갑은 저만의 공간이고 이 오시모시스 DEX는 이 오시모시스 관리자의 공간이에요. 그래서 코스모스가 내 개인 지갑에서 이 DEX로 넘어가는 거예요. 일단 허락을 합니다. 제어권이 이 DEX로 넘어가는 거죠. 자, Kordano하고 이렇게 보이죠. 먼저 여기 와야 됩니다. 에셋. 그래서 이 에셋은 나만의 공간입니다. 그래서 내 개인 지갑에서 코스모스 허브 아톰 오시모시스 DEX 공간으로 돈을 보낼래 하는 건 deposit이 접근 허락하고요. Max 제가 180개만 보내겠습니다. Deposit. 먼저 이거 해야 됩니다. 에셋에 왔어. 이거 가스 설정 허락합니다. 자, 그러면 deposit이 됐죠. Transaction successful 떴고요. 이 코스모스 DEX로 돈이 이제 밸런스 잔액이거든. 이게 표시가 될 것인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 떠 있어요. 10분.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당황하지 마시고 소행만 좀 해보시던지. 예, 일단 여기에서 밸런스가 이제 뜰 겁니다. 10분이 최대 10분이 걸릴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 이제 180개가 이제 뜰 거예요. 코스모스. 그 180개 가지고 오스모 코인을 반을 사서 유동성 공급자를 할 겁니다. 네, 180. 자, 이제서야 들어왔습니다. 요거를 가지고 유동성 공급자가 한번 되어 볼 겁니다. 자, trade로 와서 바꿉니다. 이렇게 아톰에서 오스모로 바꿔야 됩니다. 오스모라는 것은 app.osmosis zone dex 사이트의 분산거래소죠. 기축통화가 요겁니다. 그래서 요게 있어야 뭘 좀 해볼 수가 있어요. 180개니까 자, 80개를 한번, 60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60개. 나머지 남는 거는 60개를 오스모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120개가 남죠. 60개만 좀 하겠습니다. 유동성 공급자 두 번 제가 하려고 하는데요. 오스모로 한번 swap. 그럼 또 gas fee를 요구합니다. 수수료죠. 전송 수수료. 허락. 허락. Allow 누르고 허락하십시오. 수수료가 없다 그러니까 수수료 제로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갑자기 그래서 successful 성공했네요. 아우, pools 갔어. APY가 322%, 연간 수익률 322%인데 오스모 코인으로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초기이기 때문에 좀 메리트가 좀 있다고 좀 판단을 했어. 자, 클릭을 했습니다. Add Remove Liquidity 요걸 한번 해보십시오. 60개를 제가 할 겁니다.
5대5여야 되기 때문에 아까 60개에 해당하는 오스모로 바꿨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는 60 수수료 제외하니까 이제 오스모가 조금 모자른 거죠. 오스모가 362가 있으니까 자, 59 하겠습니다. Add liquidity를 누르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최종적으로 60 아톰만 남을 겁니다. 그거 가지고 또 다른 거 해볼 거거든요. Add liquidity. 유동성 공급자가 되는 거예요. 요거 아까는 이제 low 수수료 없는 걸로 했고 지금은 average로 하겠습니다. 조금 30원 정도 나가는데 허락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유동성을 공급한 겁니다. 그리고 돈 좀 벌어보자 라고 하는 거죠. Start earning. 저는 14대 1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본드라는 것이 저도 솔직히 이걸 좀 모르겠어요. 아이고, 이거를 지금 bonding을 해야 된대. 아무튼 본드 4037개 본드인데 유동성 공급자에서 돈 받으려면 아무튼 이걸 해야 됩니다. 본드 하겠습니다. 허락. 자, 됐죠? 자, 여러분 인생에서 처음으로 분산거래소라고 하는 곳에서 판을 만들어주는, 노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자본 공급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풀 오면은 이 my pool인데 요것은 아톰과 오스모 5대5로 구성된 풀에 제가 내 돈을 여기다 넣어버린 거예요. 제어권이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이자를 연에 322% 오스모로 좀 받는데, 몇 달 뒤에 가을쯤에 한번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열어볼 수도 있다. 투자 판단 본인이 하시고. 그래서 1687달러가 좀 투자가 된 겁니다. 됐죠? 다시 trade로 한번 오겠습니다. 두 번째 풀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Trade로 와서 아톰에 조금 돈이 있어요. 제가 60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번에 오스모로 하지 마시고 아이온 IRIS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IRIS 요걸로 좀 돈을 바꾸겠습니다. 바꾸기 앞서서 자, 풀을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 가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선택하는 거죠. 방금 요 아톰 오스모 풀을 선택을 했고, 요 345.2율, 제가 선택할 것은 요겁니다. 이율이 지금 제일 낮아요. 어느 정도 지금 IRIS라는 것도 유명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율이 낮은 것 같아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클릭을 했고요. Bonded. 그래서 요걸 좀 보려고 했던 건데요. 6대 4예요, 여기는. 아톰이 60% 있고 IRIS가 40% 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rade 갔어 하고 여기를 IRIS로 바꾸는 겁니다. IRIS 토큰은 아톰이랑 또 별개죠. 그래서 여기서 요게 60% 있어야 되고 40%니까 24개만 좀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24. 이로 바꿉니다. Swap. 그럼 이제 IRS가 이제 생겨나는 거죠. Swapping 하고요. Low 요걸로 하겠습니다. 요 swap할 때는 허락. 수수료 없이도 transaction이 잘 되네요. 자, 됐습니다. 다시 Pools에 와서 이제 유동성 공급자 두 번째 풀을 선택해서 나머지 돈을 모두 유동성 공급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아톰 IRS죠. 예, 이거 클릭했습니다. Add Liquidity, 유동성을 공급한다. 그래서 37인데 36 정도 하면 안 되고 35 아톰을 하면 IRS가 이제 4453개 있으니까 요 밑으로 해줘야 되거든요. 아톰도 요게 또 6대 4 비율로 하는 풀이니까 어쨌든 add liquidity 수수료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락. 수수료 없어도 좀 잘 되네요.
네, failed 났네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Add liquidity. 수수료가 이제 안 주니까 failed가 <laughs> 나버렸네요. 37, 5, 36, 35만 하겠습니다. Add liquidity. 그래서 수수료 좀 내겠습니다. 에버리지 내겠습니다. 자, successful 떴고요. 자, start earning 하겠습니다. Available LP token, 제가 이걸 정확히 좀 모르겠는데 아무튼 14대 1로 하고 본드 허락. 제가 이 amount bond를 정확히 좀 몰라가지고 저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Amount bond는 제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요. Amount bond. 자, 그래서 풀에 가면 제가 아톰오스모 풀의 유동성 공급자가 됐고요. 아톰 IRAS 풀의 유동성 공급자가 됐습니다. 제가 투자한 금액 1687달러라는 거 830. 그리고 여기 My Bonded Amount가 이제 나오는데 요 amount bond를 제가 뜻을 잘 모르는데 아무튼 풀에서 제가 두 개를 14일 동안 유동성 공급자 의 역할을 하게끔 되었고, 자, 나중에 인출하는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